퇴직을 앞두고 있어 퇴직 후 어떤 일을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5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는 재취업의 문턱은 매우 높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직업훈련을 마쳐도 자격증을 따도 막상 실무 경험이 없어 재취업이란 하늘의 별따기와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힘든 재취업과 막막한 생계 걱정을 하는 50대 이상 중장년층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2025년 고용노동부는 이런 중장년층들의 고민을 해결할 중장년 경력지원제를 도입합니다. 오늘은 중장년층들의 재취업 기회도 찾고 월 최대 150만원도 받을 수 있는 중장년 경력지원제에 대해 어떤 제도이고 어떻게 참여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새로운 경력과 재취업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제도는 50대, 60대 중장년층의 고용 문제가 점점 더 중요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요즘 퇴직한 중장년들에게 자격 취득이나 직무 교육을 통해 경력 전환형 일경험을 쌓아 재취업을 돕는 직무교육 및 실습 연계 프로그램입니다. 퇴직 후 단순 노무직으로의 전환이 아닌 새로운 전문성을 갖춘 중장년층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중장년층의 취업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이 참여가 가능할까요? 중장년 경력지원 제도는 재취업을 희망하는 중장년층과 양질의 일경험을 제공할 기업을 연계시켜주는 제도로, 먼저 재취업을 원하는 중장년의 경우 퇴직 후 새로운 분야로 경력 전환을 희망하는 50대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자격증을 취득했거나 직업훈련을 다 받았어도 실무 경험이 없어 재취업이 불가했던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고용보험 피보험자가 10명 이상이어야 하고 중장년층에게 단순 노무직이 아닌 전문성과 기술이 요구되는, 예를 들어 전기기사, 공조기능사, 사회복지사와 같은 자격증이나 기술이 필요한 직종의 일경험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참여자와 참여기업은 어떤 혜택이 주어질까요? 참여자는 1개월에서 3개월간의 직무교육과 현장 실무 경험의 기회가 제공되고 프로그램 참여 기간 동안 월 최대 150만 원의 참여 수당이 지급됩니다.
참여 기업에게는 참여자 1인당 월 최대 40만 원의 운영수당이 지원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참여가 가능할까요? 2025년 1월 24일 중장년 경력지원제 사업 관련하여 참여자와 참여기업 연계를 담당할 민간 위탁 사업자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1월 24일부터 2월 13일까지 신청을 받아 민간 위탁 사업자 선정이 완료되면 발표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령사회 인력정책과 전화 044-202-7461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2월 6일 고용노동부 장관은 중장년 내일센터를 방문하여 중장년 기업 현장 간담회를 개최하고 중장년 일자리와 관련하여 아래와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첫째, 취업이 잘 되는 유망 자격 분야를 개발하고 자격증을 더욱 쉽게 취득할 수 있도록 폴리텍 등을 통해 2025년 올해 3만 5천 명, 3년간 14만 명의 유망 자격 훈련을 지원한다. 또한 자격 취득 이후 현장 경험이 필요한 중장년을 위해 올해부터 경력 지원 사업을 신설하여 일경험 기회도 제공합니다. 둘째, 다른 직종으로 이동이 많은 사무직 서비스직 등의 중장년을 위해서는 고용센터와 중장년 내일센터를 통해서 경력 전환형 일자리를 3년간 6천 개 발굴하고 지역대학 등을 통해 채용 예정 훈련과 일자리 알선을 지원합니다. 셋째, 기존 경력을 사다리로 재취업하는 경우가 많은 기술직 전문직 등의 중장년을 위해 경력 이음형 일자리 우수 모델을 올해 6개 이상 발굴하고 전 산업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3년간 4,000개 일자리를 지원합니다. 오늘은 중장년 경력 지원제와 중장년 일자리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제도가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새로운 도약의 기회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조금만 용기를 내고 도전한다면 다시 사회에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찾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바로 정보를 찾아보고 신청해 보세요. 여러분의 도전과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